독재 정권에게 나라를 갖다 바치려는 한 줌도 안 되는 주사파 세력에 의해서 나라가 지금 완전히 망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 년 사월까지 열심히 태극기를 들어서 이 나라를 구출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한 줌밖에 안 되는 주사파의 주체 사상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이 주사파는, 주사 주체 사상은 삼팔육 운동권으로부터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에 십오 년 동안 대학가의 학생회를 장악했습니다. 그런데 대, 대법원에서 주사파들이 장악한 학생운동권 대, 전대협은 이적단체로 판결이 났습니다. 그런데 김대중 노무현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 세력들은 국회 비서실, 국회의원으로 정계 언론에 진출하면서 오늘날 우리나라를 좌경화시키고 권력을 잡았습니다. 이 주사파의 역사관은 남조선은 미제국주의의 식민지이기 때문에 반드시 체제를 전복시켜서 혁명운동을 통해서 북한처럼 사회주의 공산정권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일생 동안 목표로 삼고 오늘날 권력을 잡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사람들은 이 주체 사상은 세계와 운명의 주인이다. 사람, 사람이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역사를 창조한다. 이렇게 사상발림을 하고 있지만 이 노동자 농민을 규합을 한 주인들은 자유민주체제를 전복시키는 데 앞장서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 역사와 자기 운명의 주인이 사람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마지막에는 김일성의, 김일성을 영도자로 해서 그를 지도자로 해서 그들을, 그들을, 그를 맹종함으로써 자유민주체제를 전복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체제를 전복시킨 뒤에는 북한처럼 우리나라의 오천여 민중들이 자유가 없는 북한처럼 노예 상태가 되도록 하는 것이 소위 주사파의 주체 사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헌법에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배했다고 해서 이석기의 통진당이 해산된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즉 자유, 자유민주 체제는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주체사상의, 주체사상으로 노예 상태가 된 북한 인민과는 서로 물과 기름이기 때문에 융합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북한과 남한은, 남북한이 연방제는 물과 기름으로서 이것은 절대로 융합되지 않습니다. 미국처럼 미국도 노예주가 있었기 때문에 링컨 시절에 남북전쟁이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모든 친북 정책을 통해서 경제 망치고 외교를 망치면서 한반도에 전쟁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기 전에 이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한 줌밖에 안 되는 주사파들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자유, 이 주사파의 주체 사상은 우리나라의 헌법 정신을 위배하고 있고 헌법 이념을 위배한 이적성 이데올로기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천이십 년 사월까지 열심히 태극기를 들면서 조원진 당대표를 중심으로 뭉쳐서 이 애국당과 애국 시민들이 이 나라를 반드시 지켜주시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